안녕하세요, 돌리나입니다. 이번 포인트는 태안의 천리포항 포인트하고 닭섬 포인트입니다. 천리포항은 이쪽에다가 이 구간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되고, 포인트는 요쪽, 요쪽, 그 다음에 닭섬 포인트는 이렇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진입은 여기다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올라오셔갖고 이 갯바위 쪽으로 이렇게 진입하셔갖고 이쪽에서 캐스팅해서 낚시하시면 되고요. 테트라 타는 게 무섭지 않으시면 이쪽에서 타셔갖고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내항에서도 낚시가 되긴 되는데 외항이나 갯바위 쪽이 훨씬 잘 됩니다. 이쪽은 뭐 광어, 우럭, 놀래미, 뭐 삼치, 숭어 이런 애들이 올라오고요. 그 다음에 닭섬 쪽 포인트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면 간조 때 물이 빠질 때 이렇게 진입을 하셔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. 산을 좀 타셔야 돼요. 타서 이렇게 쭉 가시면은 요롤로 해서 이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보입니다. 산행을 한 10분 정도 하셔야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고립 낚시, 첫 간조에 들어가서 다음 간조에 나오는 고립 낚시 할 때 가끔 들어가고, 그냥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거는 안 들어갑니다. 힘들어서. 혹시라도 체력 되시는 분들은 간조 때 진입하셔서 간조 끝나고 나서 뭐 1시간 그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 이상 하시면은 잠겨서 고립될 수 있으니까 물때 시간 잘 확인하셔가지고 나오셔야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 요 닭섬 포인트는 우럭, 놀래미, 광어, 농어 그런 어종들이 잡히는 포인트입니다. 이것으로 포인트 설명을 마치고요. 또 다른 좋은 포인트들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